저희 집에서 이 문틈은 엄청 중요한 통로입니다. 저는 물론이고 도련님도 이 통로를 자주 이용합니다. 몽이 역시 이 통로를 자주 이용합니다. 그럼 제가 만약 이 통로를 투명벽으로 막아버린다면 이 녀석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? 바로 결계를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결계를 만들던 중 저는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
아, 이거 접착이 안 되는구나.
비닐랩은 혼자 벽에 붙을 수 없었습니다. 그건 당연한 거 아니냐고요? 그러게요. 난 왜 될 줄 알았지? 그렇게 테이프를 이용해 순조롭게 결계를 만들어갔습니다.
아. 아.
그리고 잠시 후.
드디어 투명한 결계가 만들어졌습니다. 뚜루루루뚜 뚜두루두루 뚜루. 거의 결계가 안 보이는 수준입니다. 하지만 손가락을 갖다 대면 칫, 결계인가? 이렇게 결계가 막고 있습니다. 이제 계속 박치기를 하고 있는 이 건방진 녀석을 결계 안으로 집어넣을 겁니다. 생각대로 결계를 못 보고 돌진합니다. 멍청한 녀석. 이제 결계에 막혀서 당황을 제가 했습니다.
어, 뭐야? 아니.
테이프를 이용해 결계를 보수해줍니다.
아.
이렇게 보수 작업을 끝낸 다음
다시 투하.
다시 조만한 탱크가 돌진을 해옵니다.
<laughs>
하지만 저의 결계는 저런 작은 탱크의 공격에도 끄떡없습니다.
안 되지롱. 과연
열어! 열라고 이 그지 같은 놈아! 포기를 모르고 돌진합니다.
뚫을 수 있을까?
테이프의 보수 능력은 생각보다 뛰어났습니다.
예. 넌 뚫을 수 없어.
혹시나 눈앞에 먹이가 있으면 뚫을 수 있을까 했지만
안 들리지롱.
못 뚫더라고요.
안 들리지롱. <laughs> 오케이, 도련님 못 뚫는 걸로.
하고 카메라를 내린 순간
뚫었어. <laughs> 이거 어떻게 뚫었냐?
저도 카메라 정지 버튼 누르느라 못 봤는데 진짜 저의 모든 것을 걸고 주작은 아닙니다.
먹이에 대한 의지가, 먹이에 대한 의지가 남다르시군.
제가 먹이 앞에서의 도련님을 너무 얕잡아 본 것 같습니다. 이제 몽이의 차례입니다.
몽이.
여기 있네.
순순히 따라오나 생각했는데
어? 뭐가 보여? 어? 벽 있는 게 보이나?
약간 주춤하더니 다시 먹이에 집중합니다.
네. <laughs> 야, 이거 부수면 어떡해.
너무나 쉽게 망가진 결계입니다.
야, 이거, 이 침 봐봐. 이거 부수면 어떡해.
이상 동물노였습니다.
아,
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
이걸 부수네?
짧은 영상.